<clears throat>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십일월 육일 오후 세 시 팔 분, 예, 삼팔 광땡. 예, 아주 오늘은 또 공부를 좀 하셔야죠. 토요일인데, 예, 대권 후보 진영도 됐겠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무슨 시장 상인처럼 외치네. 예, 가죽 잠바 죽이죠. 예. 또 중고로 사고, 이게 <laughs> 가-, 옷값보다 세탁하는 비용이 가죽이라, 이게 진짜 가죽인지 가짜 가죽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여하간 가죽 잠바입니다. 예, 중고로. 제가 왜 가죽 잠바를 입었느냐, 예. 깡패 얘기하려고 입었죠. <laughs> 깡패들 얘기하려면 가죽 잠바 입어야 되죠. 가죽, 저, 장갑, 장갑에다가. 예. 이거 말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이건 더블 버튼인데 일본의 탐정들이 주로 입는 겁니다. <laughs> 아이, 저 빨간 옷은 잘못 샀네. 너무, 너무 작아. 이 타미 힐피거. 에이, 어, 너무 작아. <laughs> 한번 드라이, 드라이 값만 칠천 원 날렸네. 자, 유력 후보의 그 변호사비 대납, 유력 대권 후보의 변호사비 대납을 가지고 여러 가지 보도들이 있는데 오늘 아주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이 유력 대권 후보의 대장동 개발과 변호사비 대납 대신 주는 거에 대해서 아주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우선 김만배의 돈 백억이 나오고, 예. 이 돈이 흘러간 통로가 쌍방울그룹의 전 회장, 그리고 주식회사 착한 이벤, 아이, 이인베스트, 착한 이인베스트, 예. 착한 이, 나쁜 이 할 때 착한 이, 나쁜 이 인베스트, 투자회사죠. 예, 케이에이치그룹의 배 회장, 그리고 거기에 케이에이치그룹에 있는 자회사가 케이에이치이엔티, 장원테크, 그리고 또 금강인프라건설, 대장동 분양업체가 나옵니다. 예, 참 화려하기 짝이 없죠. 예, 착한 이인베스트. 우선 한번 볼까요? 예, 우선 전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은, 예, 어, 김만배의 돈 백억이 예, 착한이 인베스트로 흘러갔다는 의혹이 강력하게 제기되죠. 근데 이 착한이 인베스트는 누구, 뭐 누구냐면 케이에이치그룹의 이름을 지어준 사람이에요. 이게 원래 그 케이에이치그룹이란 게 대체 무슨 뜻인가 찾아보니까 뭐 K는 누구 성이고 H는 뭐 누구 성이고 이건 나오지가 않고, 예. 케이에이치라는 그룹, 이 케이에이치라는 그룹이라는 이름을 만들어준 사람이 원래 이 배 회장하고 이 착한이 인베스트의 지금 사주하고, 예, 무슨 네이버 카페 모임에서 이제 투자회사 투자를 결정한 조합이 있었대요. 네이버 카페. 그게 이제 예, 둘이 아다리가 맞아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서 이제 마침내 이제 이렇게 회사를 만들었는데, 착한이 인베스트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날 갑자기 만기가 삼 년인 쌍방울의 전환사채 백억 원을 인수했습니다. 예. 전환사채 백억 원을 인수해요. 이 백억 원이 바로 이제 김만배한테서 나온 돈이라는 건데, 이 회사는 자본금이 천만 원이었어요. 이천십팔 년 구월에 설립된 회사였어요. 목적은, 사업 목적은 기업 인수와 투자. 한마디로 배팅 들어가는 회사죠. 자본금 천만 원짜리 회사가 이천십팔 년 구월에 설립됐는데 갑자기 두 달 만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에 쌍방울 그룹의 삼 년 만기 채권 백억 원을 인수합니다. 예. 골 때리죠. 천만 원짜리 회사가 백억, 백억 원을 인수하니까. 근데 당시에 인수할 때에 착한이 인베스트의 최대 주주가 실제적으로 오너가 누군가를 보니까 쌍방울 회장을 지낸 김성태였어요. 주식의 사십 퍼센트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쌍방울 회장이면서 착한이 인베스트 최대 주주야. 여기 있는 돈을 일로 옮긴 거야, 착한이 인베스트로. 그러면 김성태 씨는 누구냐? 예. 전북 남원이 고향인 희대의 이거죠. 예. 걸리면 안 돼요, 길거리에서. 전북 남원에서 예, 춘향이만 난 게 아니라 예, 이런 장사도 냈죠. 예, 어휴. 그 쌍방울 그룹을 지가 갖고 있는데 제가, 지가 최대 주주인 회사로 시비를 넘겨.
<laughs> 골 때리죠. 예. 그 다음에 착한이 인베스트가 이제 씨비를 인수한 다음에 오 개월 뒤인 이천십구 년 사월에 또 착한이 인베스트에 돈을 빌려준 회사가 있습니다. 케이에이치그룹. 연리가 무려 칠 점 오 퍼센트예요. 이거 뭐 칠 점 오 퍼센트 받으면 논하죠. 케이에이치이엔티하고 장원테크라는 회사예요. 이 케이에이치그룹이 전부 이제 그 계열사인데 케이에이치그룹의 계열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케이에이치그룹은 또 뭔가를 찾아봐야 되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방송을 들으시면 기자가 어떻게 취재하는가를 이제 보는 거예요. <laughs> 예. 기자가 어떻게 취재를 하는가 보는 거죠. 예. 케이에이치그룹을 딱 치면 배 회장이라는 이름이 나와요. 예. 예. 이분 가운데 마스크 쓰고 있는 검은 안경 쓴 분이 배 회장입니다. 케이에이치그룹에. 예. 키 크죠? 아, 다 검정색 옷에 검정색 선글라스, 마스크. 자, 예. 이분이 고향이 어디냐면 전남 영광군이에요. 예. 그래갖고 이게 지금 어디 난 기사냐면 영광신문에 난 기사인데, 이 사람 배상윤 케이에이치그룹 회장 해갖고 이 사람이 영광군 출향인사의 아름다운 고향사랑 실천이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대요. 그래서 케이에이치그룹 배상윤 회장의 오천만 원의 통큰 기부로 영광군 송이도, 송이도라는 데가 있다는데요. 송이가 무슨 송이버섯처럼 생겼나? 그래서 예, 배 회장은 추석 연휴 때 여기 송이도에 있는 한 펜션을 찾았다가 휴가를 가서 후한 동네 인심과 섬의 풍광에 매료돼 섬 발전 기금 명목으로 선뜻 오천만 원과 송이도 육십 세대 전가구의 가정용 스탠드 조명기기로 쾌척했다. 예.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배 회장은 <clears throat> 객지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 간절해, 고향 생각이 간절해졌다. 특히 송이도는 꼭 한번 찾아보고 싶은 섬이었다. 내 고향 영광이 앞으로 국민 모두 행복하고 살기 좋은 명품 군으로 거듭나기를 바란다 하니까 영광 군수인 김준성까지 나와서 예, 영광에서 태어났고 자라났다는 이유로 배 회장을 비롯한 많은 출향인, 다른 곳에 가는 사람들이 고향 발전에 도움을 주고 있다. 그러면서 이분 고향이 어디냐면 영광 법성포네요. 굴비의 고향. 굴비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잖아. 아유, 굴비하면 생각나는 사람.
아, 벌써 잊어버리셨어요. 굴비! 무슨 조폭이 생각나요, 굴비에. 아유. 굴비! 아, 참. 김대중? 이렇게 저 복습들을 안 하시니까 맨날 그렇죠. 김오수, 김오수, 김오수 검찰총장 손 굴비. 그 다음에 이낙연 총리, 이낙연 후보자 굴비. 예. 굴비, 진짜 굴비는 이따만 하죠. 근데 중국산 굴비는 먹을 거 없어. 진짜 굴비를 전라도 사람들은 어떻게 먹냐면 머리부터 이렇게 먹어. 굴비, 굴비 하면 이렇게 딱 잡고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그 연탄불로 구워야 돼. 기름에 구우면 맛없어요. 연탄불로 구워서 머리 딱 잡아. 그리고 오물오물오물 하면 기가, 우리는 못 따라해. 그, 그분들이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오물오물 하면 신기하게도 잠시 후에 머리 뼈만 남고 살은 다 없어요. 눈 하나고. 그 다음에 쫙 했으니까 이제 머리는 완전히 빼다고만 나오고 여기 살이 있을 거냐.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갈갈이처럼 핫 훑으면 <laughs> 이쪽 뼈만 나와. 그래서 딱 이쪽도 다 핫 훑으면 기가 막히게 먹어요. 저희는 따라 하려다가 가시 걸려 죽어요. 아유, 굴비 진짜 굴비 정식. 근데 지금은 중국인 아줌마들이 많아갖고 조기, 조기탕에다 너무 미원을 많이 넣어. 아우, 나 그때 한번 먹어봐서 야, 막 완전 조, 조기 맛을 배려놓는구나 싶은데 그 미원 넣으면 안 되거든요. 자연 그걸로 해야지. 아, 미원을 넣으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나중에 식사하고 나서 이십 분 내로 계속 갈증이 생겨. 물을 마시게. 미원에 중독된 사람은 안 그런데 저처럼 미원을 안 먹는 사람은 맛이 좀 이상해. 여하간 그 굴비 구이 참. 그것도 법성포야. 딴 데도 아니고 법성포. 영광 법성포가 고향, 아, 출생, 출생지인 배 회장이 이끄는 케이에이치그룹은 코스피 상장사 두 개, 코스닥 상장사 세 개를 포함해 국내 십오 개국 사십여 개의 계열사 직원 수만 만 명이 넘는데요. 예. 하이아, 그랜드 하얏트 서울호텔과 장원테크 주식회사 등도 운영하고 있는데, 예, 이분의 역사를 쫓아가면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였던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인수 소동이 나옵니다. 결국 실패했는데, 예, 평창 알펜시아, 예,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뭐 헐값에 인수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이 돼봐야 알겠지만. 근데 이분이, 예, 또 있어. 예. 케이에이치 필룩스라고, 필룩스라고 아시죠? 옛날에 주식 좀 하신 분들은 필룩스라는 주식 아실 거예요. 대표적인 작전주. 예. 필룩스라고 주식 좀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저도 필룩스 한번 사다 쫄딱 망해서 판 적이 있는데. <laughs> 예. 예. 기가 막히죠. 예. 예. 이분이 바로 예. 예. 배상윤 회장입니다. 한번 보세요. 얼굴 딱 누, 누구 닮았나. 예. 딱 제가 얘기한 조건에, 예. 예. 딱 제가 얘기한 조건에 맞죠. 누구 비슷해요? 예. 서방 삼거리에서 태어나서 이름을 날린 두 사람을 섞어놓은 듯한 모습에 키도 이렇게, 예. 키는 좀 아까 보니까 크던데, 예. 날렵한 몸매죠. 예. 이런 사람들이 전남 영광 출신의, 예. 또 한 분은 전북 남원 출신이야. 다 한가닥씩 김성태하고, 예, 배상윤. 뭐, 뭐 둘이 관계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다 같은 애들이에요. 이게 보면. 착한이 인베스트는 쌍방울, 쌍방울하고 착한이 인베스트는 다 쌍방울하고, 여기 쌍방울하고 착한이 인베스트가 전부 김성태 거고. 그리고 이 이름을 지어준 사람은, 케이에이치 이름을 지어준 사람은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하던 사람인데 지금 이천십팔 년에 그냥 그만뒀대요. 이 회사 뭐 이상 가다가. 자, 착한이 이베스트가 씨비, 쌍방울 씨비를 인수한 뒤 오 개월 뒤 이 회사는, 이 회사에 칠 점 오 퍼센트로 이율로 돈을 빌려준 회사가 케이에이치그룹이야. 그 다음에 케이에이치그룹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 다른 또 조합에 사억 칠천만 원을 빌렸는데 그때 이율이 구 점 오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케이에이치 측은 이 돈을 모두 회수해서 착한이 인베스트로부터 회수했기, 이천십구 년에 회수, 회수했기 때문에 우리는 유력대권 후보의 변호사비와는 아무 관계없다라고 얘기했어요. 믿어줘야죠. 뭐 그렇게 얘기하시면. 에? 전북 남원이 얼마나 그 명품 고향입니까? 남원에 가면 우선 춘향이 사당이 있어. 딱 그 춘, 춘향이 사당 가보신 분 계세요? 또 뭐 지나치신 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춘향이 사당이 어디냐면 광한루 뒤에서 뒷문으로 나가기 오른쪽에 있어. 이당 김은호 화백이 그랬던가 하여튼 이렇게 미인이 이렇게 조그마한 그 한옥 사당에 모셔져 있어요. 그리고 남원에 가면 칼이 유명하죠. 식칼. 예, 남원 식칼 유명합니다. 예. 그리고 이 광한루 앞에 다리가 오작교야. 예. 제가 그 여행자 인문학인가 순례자 인문학 표지 사진으로 넣는 게 그거 아니에요. 오작교. 예. 칠월 칠석에만 만난다는, 예, 하늘에 있는 남녀의 사랑. 애틋하죠. 씨. 일 년에 한, 한 번밖에 안 보니까. 그날따라 비가 많이 와. 왜? 하늘이 막 천둥 번개를 치니까. 요란해서. 구름이 막 움직이고 비가 우르르. 칠월 칠석 되면 까치들이 막 울어. 에 아니지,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까까. 추어탕을 많이 먹어. 남원 추어탕. 지리산 자락 뱀사골에서 나오는 추어를 그냥 추어탕 먹는 게 아니야. 추어를 우선 딱 한 다음에 끓는 물, 물을 끓여. 차가운 두부를 탁 던져. 그리고 미꾸라지를 확 풀어놓으면 미꾸라지 뜨거워갖고 아우 차가운 내가 어디야 그래서 어, 두부 두부 속으로 막 들어가. 그래갖고 나중에 딱 보면 두부에 다 박혀 있어. 그걸 이렇게 꺼내서 싹싹 잘 드는 나무칼로 잘라갖고, 예, 간장 소스에 어, 맨날 먹는다는 거예요. 직접 만난 날 깍깍. 예. 이건 무슨 향수를 쏜 향수는 아닌가? 아유. <laughs> 예, 솔바람님 감사합니다. 예. 그래갖고 예, 케이에이치의 이제 그 김성태는 이걸 가지고 대양금속이라는 또 회사를 인수하려다가 실패하고, 어, 실패했는데 대양그룹을 인수하기 전에 에프엔디 조합이라는 걸 또 만들었대요. 이 조합을 통해서 대양금속을, 이건 이제 쉽게 해서 여러 회사가 모인 데 컨소시엄이죠. 두 달 만에 포기했는데 에프엔디 조합에 이십억 원을 넣었다가 두 달 만에 뺐어. 이 조합에 들어간 게 금강인프라건설이라는 회사야. 근데 이 금강인프라건설은 대표가 대양동, 아니, 대장동, 성남시 대장동 분양대행업자로부터 백억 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연결이 딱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구야? 예, 분양대행업자가 뭐 김만배겠지 뭐. 이 돈이 김씨가 화천대유로부터 횡령했다는 사백칠십삼억 원 중에 일부인 것이다. 예. 이제 아시겠죠? 그림이 잡히죠? 갑자기 예, 쌍방울하고 K, 케이에이치 착한이 인베스트라는 회사가 나와. 근데 쌍방울이 일조 줘.
지가 주인, 쌍방울 주인이 쌍방울 주인한테 돈을 주는 거야. 그러다가 이게 어디로 흘러 들어가냐면 케이에이치 그룹으로 들어가. 근데 케이에이치 그룹의 오야봉은 예, 전북, 아, 전남 남원, 아, 저기 영광 출신이고, 예, 이거야. 그 다음에 쌍방울과 착한 인베스트의 오야는 전북 남원 출신이 이거야. 유명해. 예, 세기로 유명해. 입봉이라는 거야. 입봉. 딱 가죽 잠바 입고 검정 가죽 장갑 낀 다음에 한 대 후리면 입봉이야. 김두한 이후로 처음 나오는 거. 입봉이라는 게 한 방에 다 보내버린다는 얘기 아니에요. 한문을 하면 한일자의 근본 본자. 예. 거기에 또 금강 인프라 건설이 또 나와. 아휴, 이 업체는 제가 귀찮아서 찾아볼까? <laughs> 금강 인프라 건설 소유자 이렇게 찾아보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예. 금강 인프라 건설. 예, 나오는데 소유주라고 치면 돼. 이 검색하는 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잘 하지 못하지만. 예. 금강 인프라 건설이 보니까 예. 대표자가 나석규 씨네. 예. 나석규라는 사람이야. 그럼 여기다 고향을 딱 쳐봐. <laughs> 안 나와 왜. 금강 인프라 건설 어, 나석주를 쳐보면 예. 자, 한번 쳐볼게요. 예. 착 쳐보면 예. 고향을 다 지웠네. 갑자기 나석주 독립의사가 나옵니다. 어, 안 나오는구만. 예. 뉴스로. 음. 이분이 어, 어, 어떤 연혁을 가졌는지 한번 볼까요? 기업 소개. 예. 걸어온 길을 이렇게 보면은 금강 토석개발, 뭐 저쪽에 건설면허 구십이 년부터 사업을 했구만. 철근 콘크리트 건설업. 예. 금강 인프라, 금강이니까 뭐 예, 충청도 아니면 전라도겠죠. 금강이 이렇게 흐르니까. 예. 어쨌든 그렇다고 치고.
야, 그러니까 근데 금강 인프라는 지금 자기들은 유력 대권 후보 관계가 없대. 예. 근데 야당에서는 이제 이 문제를 제기를 했죠. 예. 결국 김성태의 자금이 흘러 흘러서, 예, 대권 유력 후보의 변호사비를 대는, 변호사비가 얼마나 나왔겠어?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그때 그 유력 후보가 이제 선거법 위반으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걸려서 벌금이 얼마야? 그 이백만 원인가 넘으면은, 예, 출마, 오 년간 출마 금지에다가 자격상실을 뭐 이렇게 되니까 난리 나죠. 그러니까 그걸 무조건, 예, 무죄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판사가 오십오 클럽의 권순일 판사 아니었어요? 대법원. 예, 정말 대단하죠. 뭐 물론 쌍방울은 사실 무근이다. 뭐 금강 인프라 건설도 사실 무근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다 이제 얘기했어요. 예, 얘기했는데, 예, 이 유력 후보가 구성한 변호인단이 총 열네 명이래요. 변호사비를 농협과 삼성증권 계좌로 송금했는데 금액이 이억 오천만 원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일 인당 이천만 원도 안 받았다는 얘기야. 이 쟁쟁한 변호사들이 국민들을 농락합니까? 어? 이 어마어마한 로펌에 속한 유명 변호사들일 텐데 이억 오천에 다 해줘? 이조 오천에 이십조, 이십오조를 먹을 수 있는 자리인데, 예, 이억 오천에 다 해줬다는 게 말이 돼요? 열네 명에? 열 명만 쳐도 그러면 이억 오천 줬다는 얘기야? 예, 뭐 배터리 차량이 왜 이래, 이거. 이건 또 왜 이렇게, 얘는, 어, 갑자기 흐려지죠. 예. 예, 이분들이 모두 다, 예, 왜, 왜 흐려지지? 예. 여러분 흐립니까? 지금 화면이? 예. 흐려요? 왜 이게 오늘 충전 다 해놓은 건데 이렇게 희미하냐? 예. 예. 이게 지금 터지면, 예, 난리가 나는 거죠. 예. 김만배로 시작해서, 예, 대장동 주민들 등친 돈들이, 예, 등친 돈들이 결국은 조폭들의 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예, 변호사 비용으로 대납이 다 됐어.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죠. 근데 저는 좀 흐리게 보이는데 이게 왜 이게 배터리가 내가 다 해놨는데, 예, 이 자식들이, 예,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예? 우리나라 대선이 이렇게까지 흘러가면 곤란하죠. 반면에 야당은 물고 늘어져야 될 패가 생긴 거죠.
별놈이 다 나오죠, 깡패들. 예. 예? 국제 마피아파 성남에 중앙시장파에서 흘러 흘러, 예. 충청도의 금강 인프라가 나오더니, 예. 전북 남원을 거쳐서, 예. 영광까지 갔는데, 이 사건과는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딱 연결되는 게 누구냐면 라임의 김봉현이에요. 라임의 김봉현은 고향이 전남 광주인가 나주인가 그렇죠. 근데 김봉현이 돈을 털려. 누구한테? 유명한 저 회사 주인한테. 그 사람은 또 충장로 오비파야. <laughs> 예. 과연 그 중에 한 명이 과연 누굴까? 예. 충장로 오비파가 라임의 김봉현이 돈을 털었다니까요. 예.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놈들이 호남향우회를 지금 엿먹이는 거죠. 호남향우회는 굳건한 단결이 해병대나, 어? 저 고대 도, 교우회만 못지않고 제일 센 데인데 이 자식들이 고향 사람 등을 쳐? 기분 나쁘게? 예. 고향 사람 등을 치면 안 되죠. 예. 송출이 중단되었습니다. 예. 왜 이래 이거. 예. 예. 들리십니까 지금? 제가 뭘 잘못 눌러서 송출이 중단되었다고 나오는데. 예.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예. 문갑식의 진짜 TV. 예. 어울리죠? 예. 정말 예. 한판에 무슨 조폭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추적을 한번 해보죠. 예. 예. 이야, 김봉현이도 당했다는 거 아니에요. 언뜻 딱 보니까 어 이거 봐라, 이게 딱 연결된 것 같아. 보면 뭐 이게 뭐야 이거, 전부 조폭이야. 그리고 이번 대통령 선거의 최대 승자는 조폭이 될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번 선거의 최대 승자는 예, 민주당이나 예, 윤석열 후보가 아니고, 만일에 그 예, 유력 인사가 당선될 경우에 예, 이번 대선의 최대 수혜자 겸 어, 최고 권위 오야 정상에 우뚝 서는 사람은 조폭이라는 얘기예요.